이 종목은 호재가 너무 많은데요. 산업의 구조부터 호재입니다. 돈은 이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3월 29일에 대량 매수 들어오고 급등시켰습니다. 제가 보는 눈으로 월봉은 기가 막힙니다. 1월에 고점이었던 11만 3천원은 무난해 보입니다. 2024년에는 시장 규모가 70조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6%씩 8%씩 따박따박 오르고 있는데요. 지난주부터 기관들이 갑자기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상승 추세의 시작이라면 바닥부터 엄청나게 상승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투자의 길라잡이 주프로입니다. 이제 곧 실적 시즌이라서 점검해야 될 항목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황금 같은 주말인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에도 집에서 주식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벚꽃이라면 요즘 증시는 활짝 열렸다고 봐야겠습니다. 바이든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 덕분인데요. 미국은 총 2,545조 원 규모의 전통 인프라와 미래 먹거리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이 덕분에 S&P 500 지수가 처음으로 4,000을 돌파했습니다. S&P 500 차트를 잠깐 보시면 3월 말에 잠깐 눌림목에 들어갔다가 다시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한국 증시에도 좋은 영향을 줄 겁니다. 게다가 한국 증시도 실적 시즌에 돌입하기 때문에 기관들의 움직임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지난주 일주일 동안 기관들의 매수세로 올해 가장 기대되는 종목 top2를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1분기 실적만 보고 들어간다면 중장기보다는 방망이를 짧게 잡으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원래는 CJ ENM이었는데 드라마 사업본부가 물적 분할돼서 설립됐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미생, 도깨비, 비밀의 숲 같은 완성도 높은 드라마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도 드라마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호재가 너무 많은데요. 산업의 구조부터 호재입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한국 시장 진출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K 콘텐츠 확보가 더욱 중요해졌는데요. 디즈니 플러스는 어벤져스의 마블, 토이스토리의 픽사 등을 보유한 월트 디즈니의 OTT 서비스입니다. 넷플릭스도 똥줄이 타겠죠. 올해에만 K 콘텐츠 확보에 5,500억을 쏟아붓기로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통신사 웨이브는 2025년까지 무려 1조 원을, 그리고 쿠팡은 1,000억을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돈은 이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만드는 제작사만 있으면 됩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이미 실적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은 1288억, 영업이익은 146억으로 국내 유통 매출액은 16.8% 증가하고 해외 유통 매출액은 13.2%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적에 더해서 전 핵심 지표가 호조를 보이고 있어서 스튜디오 드래곤의 주가가 곧 날아오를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모든 OTT들이 스튜디오 드래곤과 협력을 원한다. 선택지가 너무 많은 점이 오히려 고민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내용이면 너무 띄워주는 게 오히려 독이 될까봐 걱정이 됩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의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지난 1월에 급등한 게 보이는데요. 넷플릭스 콘텐츠 스위트홈이 흥행가도로 달리면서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전세계 순위로 3위까지 오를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한 후에 다시 3월 말에 저점을 잡고 올리는 중입니다. 1월의 급등이 단발성 이슈였다면 새로운 상승세는 실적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3월 29일이 약 7%가량 급등한 날이었는데요. 매매 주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그날을 시작으로 기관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3월 29일에 대량 매수 들어오고 급등시켰습니다. 다음날도 들어오고 조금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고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과 투신이 함께 들어오고 있는 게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주봉으로 보면 3월부터 20주선을 정확히 지지받으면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주간 거래량도 오랜만에 급등하면서 모멘텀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눈으로 월봉은 기가 막힙니다. 1월에 급등 나왔죠? 그러면 모멘텀이 부족한 종목은 주가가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1월 시가를 이탈하지 않고 계속 조금씩 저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달에는 5월선을 지지받으면서 세워주고 있습니다. 이번 달이 이제 시작이라서 흔들어줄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지구간을 지켜주면 1월의 고점이었던 11만 3천원은 무난해 보입니다. 다만 엔터테인먼트는 학폭과 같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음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종목은 드림 CIS입니다. 이 회사는 이름만 들으면 엔터나 IT 같지만 전혀 아닙니다. 임상개발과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임상시험을 연구 수행하고 임상 품질관리, 통계 분석 등을 하고 있습니다. 신약을 개발하는데 임상은 꼭 필요하지만 골치가 아픈 일인데요. 이 모든 것을 제공해주는 기업입니다. 뉴스에서 보듯이 글로벌 CRO 시장의 규모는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CRO는 임상시험 대행기관을 말합니다. 신약을 개발할 때 CRO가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49%에 달합니다. 그래서 연평균 7% 이상의 성장성을 보이고 있고 2024년에는 시장 규모가 70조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미뤄진 임상시험 수요가 추가로 반영돼서 실적 성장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바이오 산업 지원과 벤처캐피탈의 바이오 투자 지속으로 관련 산업의 기대감도 커지는 상황입니다. 드림 CIS의 작년 매출은 약 230억이었고 올해는 약 270억을 달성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작년 3분기 기준으로 수주잔고가 약 700억으로 진행률 기준으로 매출을 인식하는 회계 기준을 적용할 때 연간 매출이 10% 이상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3월까지 지속적으로 하락했던 주가가 저점을 찍고 요즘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6%씩 8%씩 따박따박 오르고 있는데요. 갑자기 상승한 이유는 바로 임상시험이 정상화로 돌아간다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일봉으로 보면 너무 상승한 거 아닌가 싶은데요. 주봉으로 보면 의구심이 듭니다. 그냥 단순히 기술적 반등인가 고민이 됩니다. 기술적 반등이란 많이 하락한 주가가 저가 매수 유입으로 잠깐 상승하는 걸 말합니다. 기술적 반등이라면 다시 하락으로 돌려줄 거고, 상승 추세의 시작이라면 바닥부터 엄청나게 상승할 겁니다. 이렇게 헷갈릴 때는 매매 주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부터 기관들이 갑자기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전혀 매수세가 없다가 갑자기 매수하는 거 보이시죠? 외국인의 매수세도 같이 유입됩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마치 짜고 매수하는 것처럼 동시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매수 주체로 보면 기술적인 반등보다는 상승으로 돌려 세우는 것이 아닐까 기대가 됩니다. 다만 아직 하락 추세가 끝난 건 아니고 저점도 낮춰졌기 때문에 조금 더 관찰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실적 시즌도 재료가 소멸되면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1분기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하는 종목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분기 실적 발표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하는 건 금물입니다. 앞으로의 실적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1분기 실적으로 1년이 기대되는 종목 top2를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남들보다 빨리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참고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